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가 있었어요?
자, 마지막 문제로 벌칙을 받을지 말지가 결정되겠네요.
와! 선생님, 자취까지 왜 이렇게 먼 걸까요? 제가 도저히 잡히지 않은 저 자취! 언제 저는 자취를 할 수 있을까요? 이번엔 어떤 걸 배울 차례인가요?
네, 이제 전세 계약에 관한 것을 마무리하고 대출에 대해서 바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중요해, 중요해.
대출, 대출! 너무 어렵고 중요하잖아요. 저도 오늘 잘 배워둬야겠는데요.
맞아요. 대출 공부 중요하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대출 상품 종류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금융상품부터 금리 방식, 상환 방식까지 모두 비교해보고 선택할 수 있는 금융감독원 금융상품 한눈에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상품 한눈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접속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는 여기서 저축 상품들을 확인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대출 상품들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대출 이외에도 저축, 연금, 보험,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상학님께서 궁금하신 전세자금 대출을 클릭해서 확인해 볼게요. 먼저 전셋집의 전세금부터 필요한 대출 금액, 대출 기간, 금리 방식을 설정해 주세요.
저는 전세금 좀 혼자 살 거니까 <laughs> 전세금 8천만 원짜리, 대출액은 6,200, 대출 기간은 2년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 여기 변동금리와 고정금리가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까요?
상학님의 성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변동금리는 시장금리를 반영해서 금리가 올라갈 수도 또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내가 내는 이자 부담이 높아질 수도 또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고정금리는 대출 만기까지 금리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 금리가 상승할 때도 추가적인 이자 부담이 없습니다. 상학님은 어떤 금리 방식이 성향에 더 맞으실까요?
그래도 저는 고정금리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보니까 여기 원금? 원리금? 어려운 글자인데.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출 상환 방식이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만기일시 상환은 대출 기간 동안은 이자만 납입하고 만기일에 대출 원금을 모두 상환하는 방식인데요. 그리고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은 대출 원금을 대출 기간 동안 균등하게 분할하여 상환하고 남은 대출 원금 잔액에 이자가 적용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이 완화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은 대출 원금과 이자를 합친 이 금액을 대출 기간 동안 월마다 분할해서 상환하는 방식이에요.
오! 잘하시는데요? 나도 자문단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니.
에이.
쉽지가 않군요.
네, 자문단원님께서 정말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와.
이제 검색된 고정금리 상품을 보고 상품을 선택하실 수 있겠죠.
네, 근데 다 했는데 요게 상품명 괄호에 주택금융공사, 주택도시보증공사라고 적혀있거든요. 요 내용은 뭐예요?
은행에서 대출 신청자의 담보나 또는 연대보증 없이 보증기관의 보증서를 담보로 해서 대출해주는 상품을 의미합니다.
와, 이 보증기관의 보증서가 엄청 중요한 거네요. 담보로 대출까지 해주는 거니까.
네, 그렇죠. 보증을 선다는 것은 대출 신청자가 대출금을 갚지 못할 경우 보증기관이 대출금의 상당 부분을 책임지고 은행에 대신해서 상환을 해주겠다는 약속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수 있는 거겠죠.
와.
이외에도 그 특례전세 또는 지역별 청년 주거지원 협약 또는 청년 전용 대출 등 정책 금융 상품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금융 상품들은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도시기금, 정부24 등 개별 홈페이지에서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가 있었어요? 나만 몰랐네, 이거. 아니, 알아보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런 정보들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한 전월세자금 대출뿐만 아니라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내용도 포함하고 있어서 꼭 청년분이 아니시더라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와, 그렇구나. 이제 좀 더 찾아봐야겠어요. 알아봐야겠어요.
선생님, 이제 퀴즈 타임이죠? 상학님 잊어버리기 전에 얼른 문제 주세요.
네, 바로 문제 드릴게요.
상학님 아시죠?
당연하죠. 저 똑똑해요. 저 뇌생남이에요.
<laughs> 전 다 적었습니다.
저도요.
네, 그럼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우선 변제권과 대항력입니다.
어? 아, 방어력이 아니구나.
방어력.
사장님 아쉽네요.
아, 뭔가 비슷한 느낌이라
아쉽네요.
네, 아쉽습니다.
생각했는데 헷갈렸어요.
네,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맞춰볼 거예요, 이번에.
네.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끝이에요?
끝입니다.
이것도 주관식이에요?
당연히 주관식입니다.
아까 설명 잘 해주셨는데.
아까 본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이거 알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이름이 다 어려워서
네, 꽤 깁니다.
이게 맞을지 모르겠네. 저 다 했습니다.
네, 그럼 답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핫!
정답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와!
<laughs>
맞췄어요. 맞췄어요.
<laughs> 네, 다행이네요. 그럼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로 벌칙을 받을지 말지가 결정되겠네요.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거 쉽지 않은데 생각이 날 것 같긴 하거든요.
이번에 맞추시겠죠?
오케이. 아까 그 노트북으로 봤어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자문단님이 설명을 해줬었는데 <laughs> 글자가 좀 어려워가지고 저는 일단 쓰긴 썼습니다.
저도 완료했습니다.
네, 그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왜?
상황님 너무 아쉽네요.
아, 안 돼.
아쉽다.
오늘은 좀 벌칙을 피해가고 싶었는데.
여러분, 오늘 금융교육 시간은 어떠셨나요?
선생님께서 자취를 하는데 필요한 많은 꿀팁들을 전수해 주셔서 독립을 준비하는 초보 자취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자취를 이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 방을 잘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수업을 듣고 싶습니다.
네, 모두 오늘 배운 교육 내용들을 꼭 잊지 마시고 상황님은 좋은 자취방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습니다. 저 그러면은 이렇게 퇴근하면 되는 건가요? 벌칙 안 하고?
벌칙 하셔야죠.
벌칙하러 가셔야죠.
<laughs> 벌칙 하셔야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벌칙하기 싫은데. 아, 벌칙하기 싫은데. 아, 또 먹겠 또. 아니, 저 열심히 했어요.
사장님 때문에 저까지 벌칙을 받게 될 것 같은데.
아, 미안해요. 아, 근데 저 나름 열심히 공부했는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문제 맞추는 게. 저희가 이제 벌칙을 뽑아봐야 되는데 뭐 늘 그렇지만 자문단원님의 손을 믿겠습니다.
저 잘할 수 있을까요?
화이팅.
믿으시죠?
믿어요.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알겠습니다. 쉬운 걸로, 쉬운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이디어가 좋아가지고 별의별 게 다 나와요. 아니, 이미 가려져 있는데 눈을 왜 가리세요?
짜잔!
한번 보여주세요.
차노을 해피! 개사에서 챌린지 도전하기.
아, 이게 뭐야! 아, 나 이거 뭔지 몰라요.
해피!
아, 또 저 쉽게 랩하는 거예요, 저희 같이? 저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빼었어. 양동주 빼 확인. 금융상품 비교하는 사이트. 얍얍얍. 금융상품 한눈에 여기. 금융공 맞아요? 금융공식 알아가면 좋지.
틀렸어, 틀렸어.
금융상식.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너무 무서워요. 아니 저렇게 사건 번호까지 말하면 그냥 단순하게 링크만 클릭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함부로 눌러서는 안 됩니다.
진짜인지 알려줘.